사실 그날 밤에 좀 후회를 했어요.
아, 신청하고요?
근데 네.
혹시 그날 저녁에 술 좀 드셨나요?
있었거든요. <laughs> 최초로 도망가신 분이 생긴 것 같습니다. 도망갔습니다. IM 챌린지 지원자분들 보증금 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유튜버 노브레싱입니다.
노브레싱입니다.
노브레싱 IM 챌린지 열 번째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. 후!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창원에서 온 서른한 살 최소원이라고 합니다.
아, 창원에서 대구까지 몇 시간 걸리셨나요?
오늘 한 시간 반 걸려서 왔는데 제가 초보 운전이라서 조금 더 걸렸어요.
와. <laughs>
아.
여기 오셔가지고 재욱쌤 오기 전에 저랑 커피 한잔 했거든요. 수영에 대한 열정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.
오.
저 이제 초등학생 때 아버지가 이제 생존 수영은 배워둬야 된다 해서 몇 달 이제 물에 던져져서 다녔고요. 그다음에 일 년 전부터 제 의지로 이제 다시 좀 해보고 싶어서 강습 들으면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.
일 년간은 꾸준히 하셨나요?
오.
네, 한 달 정도 잠깐 이제 수영장이 문을 닫아서 잠깐 쉬었다가 또 바로 신청해서 다니고 있습니다.
오.
그 IM 챌린지를 봤는데요.
네.
시작하신 거를. 밤에 갑자기 급발진 해가지고 아, 나도 저거 해봐야겠다 해서 신청을 하고 사실 그날 밤에 좀 후회를 했어요.
아, 신청하고요?
근데 네, 몇 주 뒤에 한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아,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겠다.
어. 혹시 그날 저녁에 술 좀 드셨나요?
맨정신이었어요. <laughs>
<laughs> 어, 좋습니다.
영법으로는 아무래도 접영이 아직은 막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어려웠고요.
아, 네.
어, 배영, 평영은 약간 체질에 맞는 것 같아요.
또 접배평자 중에서 평영 잘 되시는 분들이 되게 유리하긴 하거든요.
근데 막 빠르진 않아요.
어, 그리고 그 신청 주시면서 저희가 이제 인스타 피드를 봤어요.
<laughs>
남자친구분이 있으신 것 같던데.
저희 남편이에요.
아, 남편이시군요.
네.
그러면 남편분은 뭐 따로 얘기는 안 하셨는지.
제가 신청할 때 수영 이제 백 미터를 가는 챌린지가 있다 하니까 가서 열심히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와, 흔쾌히 수락을 해주셨네요.
와. 근데 이, 이거 뭐 그냥 수영하는 건데 이거를 왜 뭐 나쁜 일 나가는 것도 아닌데 왜 뭐.
아니, 그래도 그,
아, 저는 그 남편분이랑 같이 오실 줄 알았어요.
네.
그래서 남자친구분도 오시면은 아, 밥값 어떻게 해야 되지 <laughs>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
그러면 바로 IM 챌린지 도전하러 가보실까요?
좋죠.
Let's go!
출발. 어, 좋은데요?
아니 지금 게스트분이 씻으러 간 지 이십 분이 지났는데 오시지 않습니다. 최초로 도망가신 분이 생긴 것 같습니다.
아니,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?
도망갔습니다. 아, IM 챌린지 지원자분들 보증금 만 원씩 받겠습니다. <laughs> 보증금 오만 원씩 받겠습니다.
만 원 말고 오만 원 받아야 돼요.
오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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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셨다.
이제 어, 어, 왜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?
오래 걸렸다고요? 이 정도는 원래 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저희 도망가신 줄 알고. <laughs> 편하게 이제 몸 푸시면 돼요. 저희 IM 챌린지 촬영하면 수영복 어디 거 입으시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 많더라고요.
네.
수영복 어디 거 입으세요?
저는 나이키를 좋아해서 나이키만 입습니다.
네. 오, 나이키 스모에 나이키 수영복이시네요.
맞아요.
수경은 아, 다른 거예요?
수경은 다른 거예요. <laughs> 네.
아, 알겠습니다. 뭐지? 와. 자유형 팔 꺾기 자세가 진짜 좋으신데요?
예쁘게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해요.
어, 약간 진짜 수영의 고수 느낌이 나요, 지금. 아, 진짜요. 와, 저희한테 그렇게 못한다고 하셨으면서.
근데 제가 배영 출발을 안 해봐가지고.
네. 오. 여기 중간에서 배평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다른 수영장에 비해서 깃발이랑 거리가 좀 있어요, 여기가.
아, 그래요?
네. 오. <laughs> 삐빅, 삑. 준비, 고!
처음에 이거 목표가 뭐였었죠?
저요? 완주하는 거.
기록은 몇 초 예상하시나요?
약간 모자라게 실패했을
기록은 일 분 사십사 초 나왔습니다. 와, 와, 진짜 축하드려요.
수력이 일 년이잖아요.
네.
엄청 잘하신 거 아니에요?
제가 볼 때 일 년은 좀 거짓말 같거든요. <laughs> 제가 이거 가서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낱낱이 파헤쳐 봐야 됩니다. <laughs> 저쪽으로 가시죠. 와, 와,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. 평소에 연습하셨을 때 몇 초 정도 나오셨나요?
거의 이 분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여기 기록 단축의 터기 때문에 좀 빨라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.
거의 재욱쌤이 뒤에서 밀어준 거 아니에요?
와, 근데 이 정도면은 국제대회 여기서 여러 개인데요.
<laughs> 진짜 일 년 이렇게 수영해서 일 분 사십사 초가 나오는 실력이 말이 안 되거든요, 사실은.
그래요?
초등학교 때 수영을 좀 오래 하셨나요?
그때 몇 달 물놀이하고 친구들이랑 라면 먹고 이런 기억이 다거든요.
네.
근데 그때 이제 물이 덜 무서워지긴 했어요.
이 정도면 진짜 하루에 뭐 이천 미터씩 해야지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.
어, 그 수영하실 때 운동량 어떻게 되시나요, 하루에?
한 천은 넘게 하는 것 같아요.
와.
저는 이제 좋아하는 게 생기면 그거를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물속에 있으면 다른 생각은 안 나잖아요.
아.
그래서 수영 내 자세가 어떻고 어떻게 바꿔야 될 것 같고 그런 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하는 편이에요.
어. 자세를 연구를 많이 하시네요.
네, 그런 걸 좋아해요.
아, 이제 별수모 획득하실 때까지 수영 꾸준히 열심히 하실 건가요?
저는 수영 평생 운동으로 삼고 싶어요.
때때로 데이라서.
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와.
<laughs>
다음엔 꼭 별수모 따로 오셨으면 좋겠어요.
네. 저도 왔으면 좋겠습니다. 맞아.
그러면은 그때는 반납하셔야 돼요.
반납한 건 누가 써?
그 뭐 지금 지금 <laughs>
<laughs> 저희를 이제 또 유튜브에서 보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어떠셨나요?
<laughs> 그냥 늘 보던 분 같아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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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이제 IM 챌린지 이 질문 없애겠습니다. 아니,
진혁쌤은 되게 편하게 말을 걸어주시고 이제 막 편하게 대화하는데 재혁쌤 이렇게 보면 <laughs> 재밌어요.
그 재욱쌤만 약간 그 매력 있지 않나요?
좋아. 아.
맞죠?
네, 그 매력이 화면에서도 보였는데 여기 와서 봐도 알겠습니다.
이렇게 체격 같은 거나 그런 건 어떠세요?
아니, 질문을 의도하지 마세요.
<laughs> 왜요? 아, 의도가 아니라 아, 그냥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.
답정너로 질문하지 마세요. 이제 이제 맞춥시다.
<laughs> 아, 너무 즐겁게 촬영했습니다. 뭐 저에게 궁금하신 거나 좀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편하게 얘기하셔도 돼요.
이제 수영장의 문화라 해야 되나? 분위기 이런 거를 두 분이 되게 좀 불편할 수도 있는 것도 되게 유쾌하게 푸시고 이렇게 상황극을 하면서 보여주는 채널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고요. 앞으로도 재밌게 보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수영은
노브레싱. 아, 왜 안 한대?
아, 오케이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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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수영은 노브레싱.
노브레싱.
우! 아, 고생 많으셨어요.
어, 고생했습니다.
아, 저 고생 많았습니다. <laughs> 삐빅 삑 준비 고!